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그렇게 하죠.
어? 뭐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예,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명령을 완료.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예, 대장님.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예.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예.
목표 설정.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장님. 작업 끝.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예. 좋아, 다 덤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이동.
통신 개시.
목표 설정. 갑니다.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목표
그렇지! <clears throat>
아, 영호 너무 잘했다, 영호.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율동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좋았다, 영호야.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